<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오늘도 어김없이 또 휴무 날에 롯데월드에 또 오셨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여기 이제 처음에 개원했을 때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뭐 근무 시간에도 많이 왔죠. 네. <laughs> 실기원에 혼자 좀 그냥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저희 뭐 약간 힘든 시절을 같이 보내 꿈과 희망의 나라 뭐 그런 게 있으신데.
아무 뭐 지금은 또 쉬시, 휴무가 아닌 날에는 오기가 또 힘드니까 또 간만에 또 오셨는데, 제가 여기서 커뮤니티를 보니까 코 수술, 코 시술에 대한 부작용이 참 이슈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만약에 필러 맞았다가 코 필러 맞았다가 예쁘게 안 나왔을 때 후 조치를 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게 있습니까? 아니면 코 필러 했다가 부작용이 일어났을 때 그거에 대한 대처법 이런 것도 혹시 있을까요?
그 요새 이제 코 수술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이슈가 됐다라는 거는 제가 듣기는 했는데, 그게 요새는 아니고 원래 항상 이제 수술이라는 건 부작용이 따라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역시 이제 시술을 잘 한다고 해도 시술도 역시 마찬가지로 부작용은 있을 수 있어요. 다만 수술이 부작용의 가능성이 훨씬 크고 부작용이 생겼다면 좀 더 문제가 될 수는 있는 거죠. 처치가 어렵기도 하고. 코필러에 대한 부작용은 필러 괴사나 아니면 필러가 옆으로, 이거는 부작용은 아닌데 어쨌든 필러가 옆으로 좀 퍼질 수가 있거든요. 콧대 쪽이 퍼지게 되니까 보통 아바타 코라 그래서 여기가 두꺼워져요. 이렇게 필러는 찰흙이기 때문에 옆으로 퍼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퍼지다 보면 약간 좀 두꺼워 보일 수는 있는 거죠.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어떻게 조치 방법이 있나요?
당연히 조치 방법 있죠. 괴사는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혈관 압박에 의한 괴사가 있고, 또는 혈관 자체에 들어가 가지고 혈관을 막게 되면, 필러가 막게 되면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괴사가 되는 거죠. 만약에 그런 경우가 생겼다라고 하면 가장 대표적으로는 필러를 녹이면 돼요. 필러는 히알루론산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히알루론산을 녹이는 히알루로니다아제라는 성분을 넣게 되면 분해를 하기 때문에 혈관을 누르고 있던 필러의 압력이 낮아지면서 혈액순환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렇군요. 아,
이제 그런 조짐이 보이거나 그러면 예방을 할 수가 있죠.
필러가 했는데 괴사 때문에 녹이지 않습니까?
네.
그럼 녹일 때도 또 추가 비용을 <laughs> 지불해야 되는 건가요?
아, 만약에 그런 문제가 생겨가지고 녹이는 경우는 이것도 병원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돈을 받, 받으면 되나 그거를? <laughs> 그죠? 아, 그러니까 문제가 생겨가지고 녹여야 되는 건데,
그러면 원장님, 이 아바타코, 이 아바타코는 어떻게 조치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아바타코는 애초에 그 필러라는 게 묽은 것도 있고 필러가 뭐 약간 딱딱한 것도 있고 필러의 종류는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코에 필러를 넣었는데 코를 높여야 되는데 묽은 거를 썼다. 그럼 당연히 잘 퍼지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로 필러 선택을 코를 지지해 줄 수 있는 단단한 필러를 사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보통 코에 필러를 할 때 실이나 이런 걸 좀 같이 넣어요. 왜냐면 실을 넣는다는 거는 뭐냐면 어떻게 보면은 뼈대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실이 뼈대 역할을 하고 필러가 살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조금 뭔가 엉겨붙는 게 생겨요. 그러니까 필러가 옆으로 퍼지는 거를 조금 더 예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아바타 코도 뭐 녹일 수도 있는 거네요?
당연히 녹일 수 있죠. 퍼졌으면 그 부분을 녹이면은 다 없어지니까, 또는 이제 어느 정도의 녹이는 양을 조절해서 넣게 되면 녹이는 정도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어, 코필러에 대한 다른 부작용은 또 없을까요?
코필러에 대한 다른 부작용은 뭐 생각보다 너무 예뻐진다? 뭐 그런 <laughs> 네.
코가 이뻐지려고 이렇게 수술도 하고 시술도 받는 거잖아요.
그죠?
사실 수술하기도 너무 무섭고, 그렇다고 또 시술하기에도 또 필러가 무서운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
네. 그죠, 그죠?
뭐 그런 분들에게 뭐 코를 예뻐지게 할 수 있는 뭐 다른 방법들은 혹시 뭐 있을까요, 원장님?
아, 필러 말고 다른 방법이요.
그렇죠?
이게 코 모양에 따라서 코를 교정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근데 그거의 기준이 내 코가 어떻냐에 따라서 필러를 할 수도 있고 실을 할 수도 있고 다른 방법을 쓸 수도 있는데, 보코라 그러죠.
오,
약간 코가 좀 이렇게 뭉뚱하거나 약간 이제 콧망울이 좀 많이 있는 경우는 조각 주사 같은 그런 이제 지방을 빼는 fat reduction 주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이제 지방을 빼는 주사들을 넣게 되면 모양도 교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콧볼이 너무 이렇게 넓거나 주먹코 같은 그런 경우는 좀 얄쌍하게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것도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방금은 이제 주먹코 같은 경우는 필러로 교정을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런 이제 조각주사나 윤곽주사 같은 어쨌든 코 조각주사나 이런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고, 필러로 개선을 할 수 있는데 개선도가 너무 낮은 경우, 예를 들어서 매부리코가 있는데 매부리코가 어느 정도까지는 교정이 되는데 상황에 따라서는 저희가 뼈를 깎아야 될 수가 있어요.
뼈를요?
뼈를 깎아야지 더 예쁜 모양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오히려 필러나 실을 사용하는 것보다 약간 수술적인 측면으로 들어가는 게 더 좋습니다.
수술로 하시는 게 낫다.
네네 네. 보통 콧대를 높이는 거, 그러니까 이쪽 코 라인을 필러를 많이 넣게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부리코 같은 경우는 코끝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보통 비주각이라 그래서 코끝부터 비주 그리고 인중 라인까지 그 각이 예각이신 분들이 있어요. 너무 각도가 이렇게 얇으신 경우 코끝부터 코 시작점 인중까지의 그 각도가 예각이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그쪽에도 필러를 넣거나 아니면 실을 넣어가지고 코끝을 지지를 해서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를 버선코처럼도 만들 수 있고 코를 좀 이렇게 일직선상으로도 만들 수 있고, 어쨌든 상황에 따라서 좀 코 모양에 맞춘 시술을 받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얼굴에서 코는 정중앙에 있는 만큼 굉장히 이렇게 인상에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또 막상 코 수술을 하기에 부담스러운 경우는 코 시술로도 충분히 코 수술만큼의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코 필러나 코에 실을 넣는 것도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로 원장님 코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